짠!
짠!
이 편입니다. <laughs> 저희가 일 편을 너무 급 끝낸 경향이 있는데, 아, 뭐 씨제이 이엔엠이나 스튜디오드래곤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 얘기를 조금 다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때 시청률이 너무 안 나와서 진짜 거의 망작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손익분기점은 넘겼다면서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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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큰 규모의 작품들은 자기들의 자본금만으로는 할 수가 없거든요.
어. 네.
어디선가 투자를 받아서 좀 조달을 해야 되는데 시청률은 망했는데 작품 자체는 비이피 정도는 건졌어요.
음. 음.
여기저기 판매를 많이 해가지고 그리고 피피엘도 많이 받고 이래서 작품 자체의 수익성은 건졌지만 이제 시청률은 조금 안타깝게 됐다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뭐 그러면 씨제이 이엔엠이나 스튜디오 드래곤보다는 미디어 콘텐츠 내에서 조금 더 투자 매력도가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 적극 매수 의견은 아니죠. 앞에 두 종목은.
네. <laughs> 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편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백신 접종과 함께 영화 산업이 조금 살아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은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아직까지 영화관에서 뭐 영화를 개봉을 해야지 영화를 보지 개봉하는 영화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그게 문제예요.
어때요? 그러니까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이제 백신 접종한다라는 뉴스가 들리면서 영화 산업이 많이 오르기는 했어요. 그때 잠깐 기대감에.
네.
그리고 미나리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미나리 전 봤어요.
보셨어요? 어때요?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아,
그 마지막 장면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좀 갈릴 수 있긴 한데 저는 되게 잔잔하고 좋았어요. 꼭 보세요.
음, 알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미나리를 본 사람들이 있어서 지금 주말 평균 관객 수가 한 사십만 명 수준을 유지하고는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전년 대비로는 절반도 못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상반기보다는 이제 하반기에 기대감을 가져야 되는 건 맞고요.
음.
좀 유의미한 숫자를 내고 있는 작품들이 뭐 미나리나 아니면 소울, 픽사 애니메이션, 소울이나 아니면 귀멸의 칼날 뭐 이런 정도의 작품들인데 사실 이게 이미 한 달 전에 개봉을 한 게 지금까지 계속 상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극장의 상영작이 좀 빨리 올라와야 영화 산업도 같이 반등을 해줄 텐데 상영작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힘들어서 이번에 씨제이, 씨지브이가 관람료 인상한 거예요?
네, 근데 사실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극장 사업자들이 정말 힘든 업황을 견디고 있어요.
음. 아, 네.
어느 정도냐면 사람들이 이제 영화관에 안 오다 보니까 그 배급사한테 극장 관람객 한 명당 천 원을 지급하면서 신작 개봉 프로젝트를 시행하면서 상영작을 확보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이렇게 극장료를 올리는 것도 이천십팔 년 사월에 관람료를 천 원 올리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작년 시월에 천 원을 또 올린 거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또 육 개월도 안 돼서 금액을 올렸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헐리우드 제작들이 좀 공개되면서 같이 상영 매출의 반등을 좀 꾀하지 않았나 좀 싶습니다. 뭐 씨지비 같은 경우는 지금 할 수 있는 한 비용을 최대한으로 다 줄였어요. 그래서 지금 작년 기준 판관비가 이천십구 년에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줄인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여놓은 상황에서 상영 매출이 반등하면 그만큼 레버리지 효과가 좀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 개선 측면에서 좋을 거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상영료를 올렸다.
음.
본인들도 이렇게 뭐 단기적인 반발이 있는 거 다 알아요, 기업들도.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인상할 때는 좀 상당한 텀이 존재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힘들고 우리도 이제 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결정으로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대장인 씨지비가 올렸으면은 뭐 나머지 메가박스나 롯데도 하지 않냐라고 하는데 아직 거기서는 나오는 얘기는 없고요. 언젠가는 또 올리지 않을까 따라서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뭐 전 세계적으로 경기 회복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CJ CGV 주가는 좀 반등을 한 편이에요. 그러면은 일단은 뭐 불확실한 업황 같은 경우는 주가에 이미 다 반영이 됐다라고 봐도 괜찮아요?
네. 사실, 어, 반영, 네, 조심스러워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입을 때네요. <laughs> 네.
조심스러운 게 사실 씨지비는 업황도 업황인데 기업 자체가 조금 고민이었었던 게 티알에스라고 하는 문제가 있어요.
네. 음. 그게 뭐예요?
이 티알에스가 뭐냐면, 어, 이천십육 년에 씨지비가 터키 영화관 일 위 사업자인 마르센터 인수하면서 이제 에프아이들과 맺은 자금 조달 계약인데요. 에프아이가 그때 이천구백억을 투자를 했는데 이게 만기 상환 시점이 되면서 공정 가치가 이천구백억을 하회하게 되면 그 차액만큼을 씨지비가 현금으로 물어줘야 되는 그런 계약이에요.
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씨지비가 이제 이걸 인수하고 나서부터 터키 경제가 너무 악화되면서 리라화가 급락했거든요.
맞아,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간 누적된 평가 손실액이 삼천오백억에 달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게 오월에 티알에스 만기가 돌아오거든요. 정산을 해야 돼요. 삼천오백억을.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어, 씨지비가 현금성 자산 한 육천팔백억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산을 하더라도 뭐 삼천오백억 정도의 현금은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좀 유동성 이슈에서는 조금 자유롭다.
음.
그리고 이제 오월 이후가 되면 티알에스 관련해서 나올 평가 손실이 전혀 없다라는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이제 아무래도 상영작이 좀 많이 나오는 하반기, 헐리우드 대작들이 나오는 하반기에 좀 더 기대를 가져야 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얘도 결국에는 CJ ENM 스튜디오 드래곤처럼 좀 길게 봐야 되는 종목이네요.
씨지비는 더 길게 <laughs> 보셔야 되고요. <laughs> 네, 우선 그 길게 보는 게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과 씨제이 이엔엠은 정말 하반기쯤 되면은 뭔가 좀 숫자가 나올 것 같고, 씨지비는 이제 하반기에서도 정말 좀 더 집중해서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당장 봐야 될 종목을 <laughs> 들어봐야 되겠네요. 뭐가 좀 있을까요? 한 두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음.
<laughs> 네, 당장 봐야 되는 이제 제가 커버하는 종목에서는 제이콘텐트리라고 제이티비씨랑 메가박스를 가지고 있는 사업자가 있어요. 그래서 제이콘텐트리가 이제 방송이랑 영화로 나눠져 있는데 방송은 너무 좋아요.
어, 그쵸.
너무, 정말 너무 좋아요. 채널 사업을 정말 잘하는 사업자예요.
음.
그래서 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시지프스가 하고 있는데 이게 올해 처음으로 제이콘이 시도하는 tentpole 대작이거든요.
어, 네.
회당 십오억 이상이 들어간 작품인데요. 이 시지프스를 시작으로 이제 뭐 설강화, 재벌집 막내 아들, 너를 닮은 사람 등의 이런 회당 십오억 원 이상의 tentpole 작품들이 올해 좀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품 규모가 보통 커지면 그만큼 수익성도 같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올해 제이콘 좀 긍정적인 변화로 움직이고 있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잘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일 분기에 방영된 작품들을 선판매든 후판매든 모두 판매를 했어요.
음.
아,
근데 이렇게 판매를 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제이콘이 어느 정도 레퍼런스가 올라왔다라는 측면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방송에서는 정말 긍정적인 요인들이 되게 많고요.
네.
그리고 뭐, 뭐 넷플릭스랑은 이미 내년까지 공급 계약을 맺고 있고, 아이치랑은 뭐 작년 사 분기부터 계속 판매를 해오고 있고, 그리고 텐센트랑은 이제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천억 원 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올해 아니면은 뭐 내년이라도 텐센트향 드라마가 또 나올 가능성도 있다 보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좀 좋은 게 디즈니 플러스랑 판매 계약을 맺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오.
정말 모든 사업자랑 다 판매 계약을 맺고 있는 상황이라서 방송에서 보면 제이콘은 정말 잘하고, 예, 모든 사업자랑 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단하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 애플 티비 플러스가 이제 뭐 한국 시장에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애플 티비가 들어오게 되면 이제 제이콘이 어느 정도 레퍼런스가 올라왔으니 그쪽과의 관계도 좀 열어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이제 드래곤이 성장했을 때가 이렇게 사업자들이랑 많이 판매를 하면서 판매 단가를 상승하면서 이제 질적 성장으로 넘어간 단계거든요. 그래서 제이콘도 그 드래곤의 질적 성장의 단계를 같이 따라가는 수준까지는 올라온 걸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영화도 뭐 계속 같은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하반기가 더 좋아요. 근데 사실 뭐 개봉작의 그런 문제도 있긴 한데 제이콘의 올해 영화에서 볼만한 부분이 이제 투자랑 배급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송중기가 주연으로 나오는 보고타라는 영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황정민과 현빈 주연의 교섭이라는 영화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정재가 이제 처음으로 감독으로 데뷔하는 작품, 그리고 정우성이랑 둘이 주연으로 나오는 헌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꼭 봐야겠죠.
<laughs> 오.
<laughs> 네, 이 작품들의 배급을 이제 제이콘이 담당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교섭 같은 경우 아직 국내 개봉을 안 했어요. 하반기에 빠르면 하반기 개봉될 텐데 이게 지금 아시아 십사 개국에서 선판매가 이루어졌거든요.
음.
그리고 최근에 중국 사업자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배급 쪽에서도 어느 정도 수익을 끌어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제이콘은 극장 사업자로서의 수익 그리고 배급사로서의 수익을 동시에 인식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도 좀 좋아 보입니다.
음, 아니 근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삼월 이십사일에 리포트 제가 보니까 목표 주가를 올리긴 했던데 오만 오천 원으로.
네. 맞아요.
근데 이미 그 주가 수준이에요.
네, 맞아요.
여기에서 과연 우리가 매수를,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 싶어서, 뭐 좋은 것들은 알겠는데 연희 같으면 매수 버튼.
네.
아, 전 돈 있으면 무조건 삽니다.
아, 그래요?
충분히 상승 여력이 더 있다라고 지금 시점에서도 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추정을 한 모델에는 넷플릭스에 판매되는 거, 그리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세 편 나가는 것만 판매 매출에 반영이 돼 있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아직 아이치이 나가는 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디즈니 플러스나 아니면 또 다른 사업자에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은 중국 쪽은 아예 추정에 포함을 하질 않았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쪽이 이제 조금 열리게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목표 주가를 올린 지 이틀 만에 <laughs> 지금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쭉쭉쭉 오르고 있어서 저는 제이콘은 지금 상황에선 오히려 스튜디오 드래곤보다 좀 더 투자 매력도가 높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걱정이 없는 종목이다 얘기해 주셨고 한 종목 더 들어볼게요.
네. 네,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뉴를 네.
아, 뉴도 많이 올랐어요.
<laughs> 많이 올랐는데 아 저는 더 갈 것 같아요.
네.
더 갈 것 같은 게 이제 뉴도 제이콘이랑 비슷한 구조예요. 영화도 가지고 있고 드라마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드라마가 이천십오 년에 태양의 후예를 시작으로 뉴가 처음 드라마를 시작한 거거든요.
음.
오.
그때 이제 중국 아이치이에 처음으로 동시 방영을 판매했는데 그때가 한 만 팔천 원 정도 주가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만 삼천 원, 사천 원이면 그때보다 훨씬 더 상황이 좋아졌는데 못 갈 이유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같은 측면인데요. 그 오백억 원이 들어간 대작 무빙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제작 규모가 크면 그 안에 당연히 뭔가 VFX 특수효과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 특수효과를 어디서 담당하냐? 뉴의 그 브이에프엑스를 담당하는 계열사인 엔진이라는 곳에서 담당을 하거든요. 그럼 무빙에서 나오는 수익은 뉴가 그대로 다 가져가겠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화 같은 경우도 이제 극장이 안 되면 아 그럼 넷플릭스에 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마진 받고 팔자, 이렇게 채널 사용을 굉장히 잘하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제가, 어, 뉴도 더 충분히 갈 거라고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top pick 종목이 두 개인 거네요. 제이콘텐트리와 NEW.
네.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봤을 때 더 충분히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아니, 덱스터 아까 우리가 <laughs> 녹화하기 전에 이미 매도한 종목이라고 우리 정현 아나가 얘기를 했는데,
덱스터는 메타버스 때문에 뭔가 좀 그런 기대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 이런 VFX 업체들이 사실 메타버스를 이제 구현을 하려면 아무래도 뭔가 뭐 에이알, 브이알 뭔가 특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곳이 뭔가 확장돼서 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 위지윅 스튜디오의 경우도 정관에 메타버스 사업을 새로 추가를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음,
새로 추가를 하면서 네, 이런 VFX 업체들이 이제는 메타버스란 좀 더 큰 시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상황이라서 조금 아쉽지만 <laughs>
추가했어.
음.
다시 한번
덱스터도요?
네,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laughs>
아직 시간이가 끝나지 않았어. <laughs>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네.
음,
그리고 이제 제작사 같은 것도 제가 뭐 말씀드린 거 외에 추가적으로 좀 더 이제 어떤 측면을 봐야 되냐, 너무 올랐는데 뭘 봐야 되냐 이게 어렵잖아요.
음. 오, 좋아요, 좋아요.
이게 다 지금 오른 모멘텀이 뻔하긴 한데 이제 라인업이 어느 정도 공개가 됐는데 규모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오티티에 판매가 안 됐어.
어.
그러면 이 작품들은 분명히 판매가 될 거거든요.
아.
왜냐하면 중소형 제작사들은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 이백억, 삼백억 넘어가는 작품들을 만들려면 자기가 뭐 자본금을 태우는 뭐 초록뱀 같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웬만해서는 해외 오티티랑 연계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업이 공개가 됐는데 규모가 좀 큰 것 같은데 어디에 판매하는지 잘 모르겠다, 아직 발표가 안 난 그런 제작사 위주로 조금 트래킹을 해보시면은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이게 마지막에 진짜 진정한 꿀팁인데? 아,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구나.
그러게요.
네.
<gasps> 감사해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